안녕하세요. 잠실원동물의료센터 최혜연 수의사입니다. 저는 고양이 둘과 39개월 된 아이를 함께 키우는 집사이자 엄마인데요. 가끔 신생아와 고양이를 언제부터 만나게 하면 좋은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 개인적인 경험을 나눠보면 생후 15일쯤부터 고양이랑 함께 지냈어요. 고양이들은 보통 냄새로 먹는다고 하죠. 그러니까 미각을 통해서 먹는 게 아니라 어떤 냄새에 굉장히 민감하고 또 고양이 모질에도 유분이 많아서 어떤 냄새가 고양이 몸에도 굉장히 잘 스며들거든요. 이제 아이랑 함께 생활하면서 자연스럽게 제 몸에도 아이 냄새가 굉장히 흠뻑 벨 거고 아이 용품이나 이런 데에 있는 냄새도 저희 고양이들한테 또 흠뻑 벨 거고 이러면서 일부가 된 것 같아요. 너무 자연스럽게 이 냄새를 통해서도 서로 익숙해지는 그런 시간을 잘 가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걱정을 하시는 게 아이가 너무 어린데 고양이한테 어떤 균이 옮지 않을까? 이제 이런 거를 많이 걱정을 하세요. 그러니까 고양이와 사람, 혹은 강아지와 사람 이렇게 다른 종류의 개체 사이에서 같은 균이 감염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기는 하거든요. 오히려 그럴 확률보다 집에 방문하는 사람한테 어떤 균체를 옮을 확률이 훨씬 높을 것 같아요. 어떤 균체에 대한 감염 이외에도 면역이 과도했을 때 생기는 알러지 같은 것도 사실 많이 걱정을 하시거든요. 고양이한테 특정 알러지가 생기는 거를 걱정하시는 것보다는 만약에 이 아이가 알러지가 있고 뭔가 아토피를 가지고 있고 이런 특정 면역이 과도한 이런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사실은 다른 모든 환경에 대한 알러지를 걱정을 하셔야 되는 거고, 오히려 고양이에 대한 알러지보다는 집에 쌓여있는 먼지나 또 먼지에 살고 있는 집먼지 진드기 이런 거에 대한 알러지가 훨씬 더 걱정할 부분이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고양이 때문에 알러지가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실 부분은 아니고 모든 이런 환경에 대한 알러지를 좀 걱정을 하셔야 되고, 우리 아이가 그런 체질이라고 하면 사실은 부모님 입장에서 아이 주변의 환경을 깨끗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기는 해야죠. 털이 호흡기에 들어가지 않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거든요. 근데 털이 호흡기에 들어가기가 너무 어려워요. 아주 얇은 짧은 털만 사실 여기 코나 눈 같은 데 껴도 이물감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그래서 다 빼내시죠. 그게 다 느껴지는데 사실 우리가 초미세먼지, 미세먼지 이런 거가 위험하다고 하는 이유가 그렇게 안 보이는 것들이 들어가서 하부 호흡기까지 들어가서 위험한 거지, 사실 털 같은 거는 들어가기도 일단은 <laughs> 굉장히 어렵고 들어가서 문제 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거 들어가는 자체에 대한 우려는 사실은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호흡기는. 또 가장 걱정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고양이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톡소플라즈마라는 기생충이 산모한테 굉장히 위험하다더라.
실제로 임신하셨을 때 톡소플라즈마 검사를 많이 의뢰를 요청을 하세요. 병원에 오셔가지고. 일단은 집에서만 키우시는 고양이한테 톡소플라즈마가 기생하고 있을 확률이 너무 낮고요. 오히려 그 톡소플라즈마가 우리가 보통 사오는 그런 육류에 있을 확률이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한테 있을 확률보다 훨씬 높거든요. 그리고 대부분 예방적인 접종이나 구충을 너무 잘 챙겨주시잖아요. 그 구충으로 톡소플라즈마는 다 예방이 되거든요. 고양이를 만진다고 감염되는 건 아니고 고양이가 배출한 분변에서 우리가 만지고 또 그게 입으로 들어가고 이런 여러 단계 단계 요소가 있어야 감염이 되는 거니까 미리 걱정을 많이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반려동물과 아이를 함께 키우는 거는 굉장히 많은 장점이 있어요. 아이의 정서 발달이나 뭔가 책임감을 키우는 부분이나 심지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학습 능력을 더 향상시킨다는 이런 연구 결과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반려동물과 우리 아이가 같이 지내는 거에 대한 긍정적인 부분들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잘 지낼 수 있게 좋은 쪽으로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